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석의 임혜정입니다. 오늘 이윤희 전문위원이 분석해 주실 첫 번째 지역은요. 바로 중구에 있는 황학동입니다. 이 지역은 호재와 수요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먼저 이 중구 같은 경우에는 업무와 상업시설이 대부분에 있어서 직장인들에게 직주 근접지로 인기가 좋은 반면에 주거시설 공급이 부족해서 희소성의 가치가 아주 뛰어난 곳입니다. 또 여기에 낙후된 도심 개발 압력이 커지면서 도시 재생 사업에 따른 주거 환경 개선 효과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지역이거든요. 이 황학동의 모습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네, 중구 황학동입니다. 뭐 직장인뿐 아니라 보신 것처럼 상업 종사자 수요가 많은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수요가 좀 넘치는 곳이긴 한데, 자, 이 지역에서 저희 어떤 투자처를 보면 좋을까요?
네, 이 호선, 육 호선 신당역입니다. 도보 오 분 이내에 도착할 수 있는 원룸 오피스텔이 되겠고요. 어, 규모는 총 십팔 층이 되겠습니다. 면적은 이십일 제곱미터에서 이십칠 제곱미터가 되겠고요. 어, 시세는 이억 이천만 원에서 이억 삼천육백만 원으로 전세를 활용하게 되면 약 삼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어, 네. 대형 오피스 빌딩들이 좀 줄지어 있는 신당역, 신당역 역세권에 있는 오피스텔이어서 좀 위치가 좋은 것 같은데요. 여기 이제 주거지로서 이 부근은 어떤 환경을 가지고 있을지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입지부터 분석해 주시죠.
네, 이 황학동 하면 이제 중구에 속하죠. 이 중구는 이제 서울시에서 직장인 소득 순위도 제일 많은 곳이기도 하고요. 또한 일 인 세대 그 비율이 집중적으로 분포가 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다 이제 일, 일 위인 지역이기 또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업무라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업무라 상권 비율이 상당히 많이 있죠. 따라서 주택 공급이 많이 적습니다. 어, 상업지가 약 삼십, 칠십 퍼센트, 또 주택이 삼십 퍼센트지만 대부분이 노후된, 어, 그런 주택들이 많고 시, 신축 같은 경우에는 칠 퍼센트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역세권이면서도 이제 신축으로서 매우 주택 희소성을 갖춘, 아, 그런 현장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아, 이 황학동 하면 또 왼쪽에는 바로 종로 동대문이 있고요. 와, 오른쪽에는 이제 뉴타운이 형성된 왕십리 지역이 있죠. 아, 이런 그 딱 봐도 서울시 대형 개발지의 어떤 직간접인 수혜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동대문 패션타운도 가깝고 황학동 주방거리도 가깝고요. 또한 서울 삼 대 시장, 서울중앙시장이 바로 가까이 있고, 이런 아주 그 서울에서 큰 이런 시장들이 가깝게 있어서 이런 우수한 문화시설뿐만이 아니라 생활 편의시설까지 잘 갖췄으면서 학군도 좋은 곳입니다.
아, 이 현장에서 오 분 거리에 위치한 신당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하철 이용객 수가 가장 높은 이 호선과 또 육 호선 더블 역세권이죠. 또 현장 바로 위쪽이 동묘역이기 때문에 일 호선까지 서울 주요 지역을 아, 상당히 원활하게 이동을 할 수가 있어서 시청 십 분대, 또 여의도 이십 분대, 강남 삼십 분대로 이동이 빠릅니다. 뭐 간선도로 같은 경우에는 올림픽대로나 동부간선도로, 북부간선도로, 서울 외곽도로까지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어, 앞으로 이제 지티엑스 비 노선의 합류 계획까지 있기 때문에 서울 수도권 이동이 매우 좋은 곳이기도 합니다. 어, 우선은 여기는 이제 씨비디 지구를 배후에 두고 있기 때문에 어, 넓게 보면은 십육만 개 기업에 백만 종사자를 두고 있고요. 바로 옆에 동대문 패션타운 십오만 종사자입니다.
네.
어, 여기에다가 이제 그 특 그 관광 특구로 지정된 주방 가구 거리의 어떤 수요층, 이렇게 어, 상업 상업 시설의 수요층들이 상당히 많이 있고 또 어떤 풍부한 직장 유동인구 이런, 이런 그 수요층들이 많기 때문에 많은 임대 수요를 다양하게 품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주변에 이런 그 편의시설, 뭐 마트나 영화관, 뭐 주민센터 이런 것들이죠.
네.
이런 그 시설들도 아주 잘 되어 있어서 기본적으로 주거 그 편의성이 좋습니다.
음.
이 여기에 이제 개발 계획을 좀 보면은요, 우선 이제 동대문 그 디자인 플라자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 주변이 이제 지구단위 계획에 묶여 있죠. 여기가 이제 앞으로 이 지구단위 계획 안에 따라서 이제 관광 패션 활성화 개발이 이제 진행이 되는 것으로 앞으로 진행이 됩니다.
네.
아, 그래서 뭐 여기에는 이제 패션 전문가도 양성이 되는 것이고, 또한 동대문 디자인 그 플라자와 연계가 돼서 이 아시아의 패션타운으로 성장시키는 사업인데요. 미 공병단 부지라든지 경찰 기동대 부지 이런 것들이 이전을 하면서 이런 그 사업들이 확장이 되는 것이죠. 또 뭐 도시재생 사업 같은 경우에도 위쪽으로 창신 그 도시재생 뉴딜 사업지가 있고요. 또 바로 이제 그 아래쪽으로 세운상가죠. 세운상가가 이제 총 팔 구역으로 나누어서 재정비 촉진지구로서 앞으로 개발이 됩니다. 육 다시 삼 구역 같은 경우에 대우건설이 이미 도심 재개발 사업에 성공했다고 봐야죠. 아, 그래서 앞으로 남은 이제 구역들이 주거, 상업, 업무, 또 많은 뭐 아홉 개 동에 뭐 십팔 층짜리 이런 그 호텔이라든지 이러한 그 시설들이 모두 앞으로 계속적으로 이제 들어오면서 어, 이런 도시재생 프로, 프로젝트가 이제 시행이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제 신주거단지로 거듭나는 곳이 되겠습니다.
네, 자, 지금 이제 마지막에 보신 것처럼 뭐 동대문 쪽 어, 서울 패션 혁신 허브로 조성되는 이런 대규모 개발 호재와 또 이 세운상가 재개발 프로젝트 같은 어떤 도시 재생 프로젝트가 많이 일어나고 있는 곳입니다. 이 황학동인데 그래서 앞으로의 어떤 수요가 좀 기대가 되는데 이 지역이 또 아직까지 신축이 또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신축에 대한 수요는 좀 몰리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신축 오피스텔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시세도 알아볼까요?
네네.
네.
신축이 귀하기 때문에 신축이 나올 때마다 상당히 빨리 소진이 되는 지역이기도 하죠.
네.
어, 여기에 이제 매매 금액은 이억 이천만 원대 아직은 괜찮습니다. 또 이억 삼천육백까지고요. 전세 일억 구천만 원에서 이억 육백만 원까지 삼천만 원이면 충분히 투자가 가능하겠고요. 월세는 보증금, 어, 천만 원에 월 팔십만 원 가능하겠고요. 대출 칠십 퍼센트 정도 화-, 활용을 하시게 되면 투자 금액은 오천육백만 원에서 육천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네, 자, 이 오피스텔 평균 매매가가 이억 이천에서 이억 삼천육백만 원 사이 정도 되고요. 전세로 임대를 두셨을 때 실투자 금액이 삼천만 원대 정도 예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뭐 체크해 볼 사항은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제가 오늘은 이제 원룸만 소개를 해드렸지만 원룸, 일 점 오 룸, 투룸까지 다양한 타입들을 갖추고 있어서 어, 매수 시의 선택의 폭이 넓다라는 거 요 좀 확인해 보시고요. 모든 옵션이라든지 안전장치들 지금 보시는 대로 그대로, 어, 어, 실물이 꾸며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그 모든 옵션 사항들 한번 체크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고요. 또 뭐 수요에 비해서 소형주택이 매우 희소하다라는 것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좋을 것 같습니다. 역과의 거리, 또 주변 상업시설, 어, 또 뭐 주택수 이번에 새로 또 바뀌었죠. 이제 주택수에 들어가지 않는 이제 오피스텔이 되는 것이죠. 이러한 점도 한번, 아, 차분하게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